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이 시행된 지 한 달 정도가 지났습니다. 이 한 달 동안 고용노동부에 가장 많이 접수된 괴롭힘은 폭언이었습니다. 노동부는 근로기준법이 시행된 칠월 십육일부터 약 한 달간 접수된 진정은 삼백칠십구 건에 이르는데, 그중 폭언이 사십 퍼센트를 차지해 가장 많고 부당한 업무 지시나 부당인사가 이십팔 점 이 퍼센트로 뒤를 잇고 험담이나 따돌림은 십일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서 접수된 괴롭힘이 사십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. 이 같은 결과는 소규모 사업장일수록 상대적으로 괴롭힘의 빈도가 큰 것으로 풀이됩니다. 노동부는 이를 두고 소규모 사업장일수록 체계적인 인사관리가 어렵기 때문이라는 해석을 내놨습니다. 한편 지역별 조사에서는 수도권이 오십육 점 칠 퍼센트로 과반수를 넘겼습니다. 현재 사업장에서 괴롭힘이 신고되면 경영진은 그 즉시 조사에 착수해야 합니다.